자, 어, 보스를 못 잡았는데, 어, 제가 노가다를 해왔습니다. <laughs> 그 <laughs> 노가다를 해왔습니다. 예. 일 렙 올려놨고 돈 좀 모아, 모아, 모아놨는데, 이게 어제 해보니까, 어, 방어 그 기술이 필요한 것 같아. 음. 얘가 전원 방어가 있죠. 전원 방어를 하나, 한 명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채벌
みすぼらしいわね。お仕置きするの。
이 레벨이 칼등치기 발품 팔기.
ま、また。
얘가 적반하장.
目が血走ってないか。
か、考え直しましょう。好きにして。
하... 공격, 마법 공격.
お仕置きするの。ま、またですか？
아, 얘, 얘네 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얘랑, 얘랑?
日を改めた方 が。
그럼 얘를 바꿔줘야겠네? 초기야. 전원방어로 바꿔야겠네.
これも試練なんですか？
바꿔줘야 되겠어. 그냥 전원방어 두 개 쓰고,
私には必要ないような。
스킬, 훔치고 베기, 적반하장, 유도해 공격당하면 반격. 이건 별로 지금 필요 없는 것 같고.
お仕置きするの。
칼등치기, 적하나의 데미지에 마비, 데미지에 스피드에 아이템 훔치기. 얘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씨. 스피드를 내리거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好 きにして。
다른 스킬 뽑자. 공격. 얘는 그냥 공격이, 공격이라서. 방어 갖고, 방어 갖고. 그럼 하, 힐러를 한 명 더 둬, 더 둬야 되나?
な、何をする気ですか？
ど、どうして、わた、
한 명 더 둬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아, 얘는 진짜 이거 채벌 주기 싫다.
何するの？
<laughs> 채벌 주기 진짜 싫다. 근데 스피드를 낮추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스피드 낮춘다. 아, 근데 턴에 무조건 공격하니까 스피드 낮추는 것도 별론 것 같고. 데미지의 마비부여? 칼등치기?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ま、またですか？
훔치고 배기. 아이템 훔치고 유도의 반격. 음...
ま、また。何を持ち出してるんですか？
배로 가보자. <laughs>
嘘、本気でするんですか？変なことしないで。
아, 로리는, 아, 로리는 진짜 못하겠어, 이거.
いや、
<laughs> 로리는 안 될 것 같아. <laughs> 로리는, <laughs> 로리는 내가 못 버틸 것 같아.
うん。
이야! 아!
こ、こんな、こ、こんな、こ、こんな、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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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씻겨라, 씻겨, 씻겨.
こんなの我慢で。
어우. <laughs> 아, 노골적으로 이러, 이러시면 안, 곤란합니다. 아, 노골적으로 이러시면 곤란해요.
い、嫌なのに。
아, 베리굿 한 번만 더, 한 두 번만 더 땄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아,
何を持ち出してるんですか？いや、来ないでください。
문질러서 벌을 주자. 이거 다음 건 언제 나와?
いや、
아, 숨소리 봐. 아, 숨소리 봐. 아, 안 돼!
うん。
어우, 못할 뻔했어.
うん。いや、や、やめてくだこ、こんな、こんなの我慢で、うん、うん。
아, 음, 좋아.
い、嫌なのに。
좋아. 요런 것만 빼면은 그냥 여타 그냥 제이알피지랑 뭐 그렇게 다른 건 없어서 상관없을 것 같은데, 상관없는 것 같은데. 적반하장. 공격을 유도해 공격당하면 반격. 훔치고 배기. 요거를 한번 써보자.
何するんですか？
자, 그러면 휴식을 하고
隅っこが一番。
상점 가서 오십 원 있으니까 부활약. 부활약 몇 개 있지 지금? 부활약이 지금 세 개, 세 개 있고.
전체 회복력 하나랑 부활약 하나 더 사서 저장하고, 자, 가봅시다.
どこに行けばいいんですか？
으아, 간다! 죽여버려졌다! 이 망할 보스 새끼.
今までの扉と違いますね。また当選簿ですね。
<coughs> 아, 아직 구체에 닫혀있네요. 이거는 어제 본 거니까, 예. 진정해.
落ち着く。
아, 근데 저거 진정해를 안 하면은 제가 발로 안 차나?
ないわね。
모르겠다. 혼자 있고 싶어.
一人に
갈겨!
来ないで。
어, 데미지 일 업 했다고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끌어드릴게요. 음, 요게 도발.
引きつけます。
날 쳐라 이거지. 오케이.
何すんのよ。
반격. 하고 혼자 있고 싶어. 이거 마법 공격이 얘 세.
来ないで。引きつけます。
끌어드릴게요. 또 해.
何すんのよ。できる範囲でお願い。はっ。
깰 것 같은데? 온다 방어해. 온다 방어해. 온다 방어해라.
来るわ。ガードしなさい。耐えなさい。わかりました。わかった。はーい。はーい。
음, 나쁘지 않아. 역시 노가다가 답인 건가. <laughs> 아, 이거 바꿔주고.
と休める。
はいはい、やればいいんだろ。 しっかりしな。
정신 차려. 시까리.
これで大丈夫だ。
그리고
あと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바꿔주고.
水木にだってできるもん。ゆりねお姉ちゃんはしないの？えい、やだ。その言葉を待ってました。
한 번 더 할 수 있겠어.
もう一回、うり
他のやつに頼めよ。
또, 또, 또 온다. 일단, 아, 바꾸면 없어질 수도 있나? 안 없어지겠지?
ゃ。もう戦ってられないわ。仕方ありませんね。
바꿔주고. 온다! 온다! 무서워.
来ますよ。
<laughs> 이걸로 방어, 방어 올려주시고.
わかりました。
あよ。
みんな防御してください。
꽉! 쳐맞고, 그 다음에 모두 함께 고쳐드릴게요. 고쳐드리겠습니다.
まとめて直します。
제가 엠피가 많네.
こういうのはどう？えい、
어, 데미지 많이 들어가는데?
動きが雑ですね。
얘는 들어가고,
向こうで待機しています。戦わなきゃ。
아! 회복약.
ありが
그러면 이게 바뀌거든? 근데 일이네, 다. 아, <laughs> 진짜 짜증난다.
やれるもん、うり
아, 또야? 또 써? 온다, 무서워잉. 일단 리리로 바꿔.
ゃ。もう呼ばれませんように。人使いが荒いわね。
지도. 셋 다 올라가네? 걱정해준다.
あんたは見てな。
걱정해주고, 그 다음에 온다, 방어해라.
来るわ。ガードしなさい。
あいよ。
やめなさい。
음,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마법사가 세 명 있는 건 좀 그래.
も、もうお休みなの？ええ、本当に戦うんですか？一人じゃ無理です。
特別よ。
と
일 단에? 어, 괜찮은데? 아, 왜 다 일이야? 아씨.
もっと早く交代させろよ。
しょうがないですね。
바꿔주고. 혼자 있고 싶어. 한번 가가지고 마법 공격을 해야 돼.
一人にして来ないで。
그래야 많이 달아. 오, 많이 달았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필요 없어. <laughs> 꺼지라고 하고, 어, 꺼지라고 하고,
やっと休め る。
얘는 엠피를 다 썼기 때문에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仕 方ありません。
그리고 공격 당신에게 맡길게.
あなたに任せるわ。ふっ。好きにさせてもらいます。
또 쓰죠. 온다 무서워잉.
来ますよ。みんな防御して
わかりました。
그래, 두 명은 해줬어야 돼, 이거 전체 방어를. 아씨, 너무 빡세.
リリちゃん付けはやめて。
ちゃんにお任せ。
と
고쳐드릴게요. 이건 아직, 아직 더 버틸 수 있으니까.
いけます。誰に言っているのかしら。
한 번 더.
ついてきなさい。
온다 방어해. 아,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 <laughs> 온다 방어해.
ガード
이야, 안 죽겠지? 아, 안 죽고. 자, 이제 힐로 전체 힐.
まとめて直します。
向こうで待機しています。
얘로 바꿔. 이제 뚜까 패는 수밖에 없습니다.
でき るもんじゃでい。
예, 이제 마지막 뚜까 패!
その調子よ。
아이템 써주고, 얘 체력 채워주고,
痛いの痛いの飛んでけ。やっつけちゃうね。
올려주고, 뚜까 패!
誰、うりゃ。これで。
아, 이거는 한 대 맞아야겠는데. 안 죽겠지?
えい。その言葉は
오케이, 안 죽었다. 이제, 어, 이제,
余計な ことしない。
이제 어쩔 수 없어. 이제 무조건 개 뚜까 패.
一人じゃ無理。
야, 죽어라, 이 개자식아.
一人じゃ無理です。
아, 잡았다.
月にもできたんだ。
아, 아, 렙업 일 업 시켜줘.
どうし て私がこんなことを。
씨, 존나 센 거야, 진짜, 이 새끼. 이 새끼 개쎄. 아, 미쳤다. 어택 열매? 이거 뭐지? 공격력이 올라가나? 찰싹 글로브를 입수했다. 수간플로 돌파. 스패킹 조... <laughs> 이걸 원했습니다.
ようやく先に進 めそ うね。
<laughs> 간신히 지나갈 수 있겠네.
リリお姉ちゃん。どうかしたの？そんなに不安そうな顔をして。これ、お かしい。
경비는 나쁜 사람을 물리치는 거잖아.
セキュリティ が悪い。
왜 우리를 공격하는 거야?
難しく考えすぎよ。
그냥 전부 공격하도록 설정된 거겠지.
単純 にそうせ。かもしれない。
그럴지도 모르지만 뭔가 찜찜하다.
奥歯に物が挟まったよう な言い方。
그래서 요점이 뭐냐?
あのクリミナルが変なことを言ったよ ね。
크리미널이 이상한 소리를 했다.
犯罪人じゃない匂いがするって。
반쟁인가 다른 냄새가 난다고?
だから、この中に罪人がいるとか。
얘네 중에 죄인이 있다고? 하... 죄인? 주인공이 죄인 아니야? <laughs>
え、なんでなんで？どうしてここに罪人さんがいるの？
죄인이 있대.
水木はこう言いたいのでしょう。
대부분의 죄인은 탑을 공격하겠지만 이렇게 생각한 죄인도 있을 거야.
罪人の大半は 塔を攻め るでしょう。こ犯罪人 の中に混ざり、私も 現世に戻れるのでは。
반죄인 속에 섞여서 현세로 돌아가려고 시도하는 사람이 있다. 음.
い、いきなり何を言い出すんですか。そんなことはありえませんよ。
시노아 얘 아니야? 얘 좀 사이코 같은데. <laughs>
そういえば、司は遅れてきたわね。
시카사는 늦게, 나, 늦게 나타났지. 저 누나?
リリさんまでおかしなことを言わないでください。でも、事実よ。
可能性はあるだろうな。
가능성은 충분히 있지.
犯罪人のふりし て混ざる なんて簡単だし、あ の時は実 際遅れたわ。
반죄인 흉내를 내면 섞여들기로 간단하고 그때는 진짜 늦게 합류하기도 했고.
あんたみたいなお嬢ちゃん は疑いたくてたまらない。
의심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하겠지. 멋대로 의심해봐.
つうか、疑い出したらキリがないよな。こ、
죄인이 있다고 단정할 순 없어. 동료를 의심하는 건가? 죄인이 있다고 단정할 순 없다.
いないとは 限らないだろ。
없다는 확신도 없잖아. 아, 그렇긴 한데, 어, 단정, 어떻게 단정할 수도 없는 거지, 응?
今の状況自体が普 通じゃないんだ し、何があっても。
억측은 아무 소용이 없다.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先生の言う通りです。今は前に進むことだけを考えましょう。
お願い、つながって。もう時間がないの。
아, 이게 왜 이래?
聞こえる？聞 こえるなら返事しなさ い。
어, 들린다, 들려. 아, 들린, 아, 들려. 어, 들려. 어, 들리니까 빨리 얘기해주세요. 들린다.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그쪽은 무사한가?
大丈夫と言いたいけど、残念ながら 厳し いわね。
좀 버겁다고? 뭐야, 막 저기도 막 터는 것 같은데?
もう聞いたかもしれないけど、この塔で異 常事態が発生した。
탑에 이상 사태가 발생했다.
罪人の侵入を許すだ けじゃなくて、システム の一部 が破壊され。
시스템 일부가 파괴되었어. 정상 기능을 되찾을 때까지 꽤 시간이 걸릴 거야.
先生、私にも話させてください。
저도 할 말 있다. 당신은 지금 어디죠?
あなたは 今どこ。
소생 시스템이 멈췄나?
落ち着いて聞いてちょうだい。システムの担当者は 罪人に殺されたわ。
담당자가 죄인에게 살해당했다고? <laughs> 그럼 얘네 못 살아나는 거야?
私もそこを守っていたけど、罪人の数が多すぎたの。
죄인이 많았다고? 날 포함해서 대부분 붙잡혔다고.
私 も含めて大勢が捕ま。
ここは現世に戻れる場所なんでしょ。
음.
そんな重要な施設なのに、どうして侵入を許したのよ。
それさえ分かれば、この体たらくはないわね。
이 사태까지는 않았겠지. 다행인지 불행인지 완전히 정지하진 않았다.
幸か不幸 か完全。罪人の目的は全システムの破壊みたい。拷問にかけられた仲間がそう言ってたわ。
ご、拷問ってただの冗談ですよね。
음.
残念だけど。
유감이지만
待ってちょうだい。もしも完全に破壊されたら私たちはどうなるのよ。
완전히 파괴되면 못 가는 거지. 집에 못 가는 거야. <laughs>
蘇りの結果に関係なく、現世に戻れなくなるわね。
에? 나도? 안 돼.
あなたも。
그건 안 됩니다. 아니 여기 할렘, 할렘인 건 좋은데, 아, 저는 이런 우, 어, 어두침침한 것보다 현세가 좋습니다. 아, 말도 안 돼. <laughs>
他の人がそうならないように動いているはずよ。あなたたちは先に進んで安全な場所を。
でもでも、今さっき扉を守ってたやつに襲われたよ。
아까 뭘 시키는 놈에 습계당했다.
この中に罪人がいたりしないのかな。
それはわからないけど、可能性は。
시간이 다 됐어.
時間切れのようね。
또 틈을 타 연락할게.
また隙を見て 連絡するわ。
부디 죄인을 조심.
くれぐれも 罪人には気を つけてちょうだい。
아, 요, 이 중에 진짜 죄인이 있는 거야?
切れちゃいました。
이럴 수가.
なんなのよこれ。進むしかありま せん。
앞으로, 앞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다.
まだ諦めるのは。
음.
しかしどん な 奴らなん だろうな。
하지만 어떤 놈일까 만일 여기 있다면 한번 보고 싶다.
もうその話はやめませんか？
罪人の話をしただけだろ。
이 중에 있다고는 말 안 했어.
この中にいるなんて言っちゃいない。
음.
어, 왜래? 오, 왜래, 왜래? 어, 막 깜빡여. 어우, 씨.
そういう問題じゃありません。みんながピリピリしてるのに話題にする必要はないじゃないですか。
あ、実はあんたが罪人だからか。
혹시 <laughs> 대기 죄인이라서 그러니?
そういや、最初からリーダー気取ってたもんな。
<laughs>
心外です。
나는 그저 모두를 위해서.
私は ただ。
そこにいるのは誰？
어? 누구야? 얘는 뭐야?
隔壁の異常に気づいてきてみれば、 おかしな 連中がいるわね。
격벽 이상 때문에 와봤더니 수상한 놈들이 있군. 지금 즉시 이름과 소속을 밝혀라.
今 すぐ名前と所属を言いなさい。
소생 참가자들을 전 지도교관 화난형입니다. 음.
おかしいわね。そのシステムは動いていないはずだけど。
이 시스템은 작동하지 않을 텐데 습격에 이어 오작동인가?
襲撃による誤作動かしら。
そういうあなたが何者なんですか？
그럼 넌 누구냐? 어?
私はこの塔に 所属する指導教官よ。
다레데스까? 나는 마야, 이 탑의 소속 지도교관.
今は内部 に侵入した 罪人の対処で忙し いの。
지금 내부에 침입한 죄인 처리로 바쁘다. 볼 일이 없으면 난 이만.
ま、待ってください。私たちを安全な場所に連れて行ってもらえませんか？
こっちも現世に戻れるかどうかがかかってるのよ。指導教官なら対応する義務があるんじゃない？
リリさん、こんな 時に相手を嫌。
음... 상대를 압박하지 마라.
れっきとした事実よ。この一件において 私たち。
우린 아무 잘못도 없다.
変ね。
이상하네. 뭐가, 뭐가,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あなた、何も聞いてないの？記録では、今回の蘇り候補はろくにんよ。
여섯 명이라고?
それなのに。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한 명, 한 명이 죄인이란 소리야, 그러면? 진짜? 여기서?
どうしてしちにんもいるのかしら。
やっぱり、この中に罪人がいるんだ。
음, 약발이.
事情が変わったわね。残 念 だけど、あなた、システムコマンド、デポテーション。
너희들을 그냥 보낼 순 없다.
これより、対象者しち名を地獄へ送還します。
지옥으로 송환한다고?
問答無用で地獄行きですか？そ、そんな、私たち、ここまで頑張ったのに。
こんなの横暴よ。責任者を呼びなさい。
上からの命令なのよ。悪い恨まないでちょうだい。
원망은 하지 말아달래. 아, 개불쌍한데? 아무리 그래도 이건 횡포다. 확인될 때까지 어디 구금해두는 정도로 충분하잖아.
非常事態で ある以上、 塔の安 全は何よりも優先されるわ。
비상사태인 이상, 어, 무엇보다 탑의 안전이 우선이다. 당신은 해당 장소에서 대기하도록.
あなたは所定の場所で待機していなさい。
음, 그럴 순 없다. 지금 당장 아이들을 풀어줘.
あなたは気役すら覚えてないのね。緊急時における命 令違反 は重大。
긴급시 명령 위반, 중대한 규칙 위반이다.
いつもなら見逃してあげるけど、今は規律が最優先されるの。
강제 송환당했.
向こうで頭を冷やしなさい。 キャンプで引きこもっていれば。
캠프에 얌전히 숨어있으면 당신은 꺼내줄게.
さようなら。
아, 그냥 보내버려?
地獄も慣れるで。
<laughs> 보내버리네. 이거 그렇, 그렇지. 이 탑이 망가지면은 아예 이제 그 시스템 망가져서 다른 다음에 오는 애들도 완전 그거 되니까 불쌍하긴 한데 저게 맞긴 맞는 거지.
次 の場所に行きましょ
제일 구역 방황지옥 First First Cycle? 모두 괜찮아? 다친 곳은 없냐?
私たち、一体どうなったんですか？
여기 지옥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밝어.
ここはどこですか？今まで塔にいましたよね。
どこにいるのかはもう理解している。
예, 지오크다. 지오크.
じゃ、じゃあ、本当にここは、地獄。
誰が罪人なのよ。
リ、リリお姉ちゃん。
일일이.
水木の言う通りだったわ。この中に罪人が紛れ込んでいたのね。今すぐ名乗り出なさい。
まずは冷静になって。ね、ね。
冷静？たった一人のために全員が地獄に落とされたのよ。しかも、蘇りの参加者でもないなんて、こんな理不尽なことは我慢できないわ。
ああ、お嬢ちゃんは導火線が短いな。
これが普通よ。私をからかう余裕があるなんて、あなたが罪人じゃないの。
음...
そうかもな。でも最初 にわめき散らして疑いをそ らすやつもいるんじゃないか。
뭔가 스토리가 좀 궁, 궁금하긴 하군. 음, 궁금해. 어.
ふざけないでちょうだい。この私が罪人なわけないじゃない。
여기서 싸워서 무슨 소용이냐. 만일 죄인이 있다면 분명 우-, 지금 우리를 비웃고 있을 것이다.
私は最初から落ち着いている わ。
동의한 적이 없다.
取り繕う必要はないと思いますよ。
나도 미쳐버릴 것 같은 정도니까.
私も、まずは自分に言い聞かせましょう。こうして争うなんて大抵の思うツボです。
통신 왔다.
う。よかった。今度はすぐにつながったわね。そっちはどう？もう安全な場所には着いたんでしょ？
아니, 송환당했는데 지옥으로? 실은.
そう。別の指導教官が。
こんなことがありえるんですか？たった一人のために全員が地獄行きだなんて。
ないとは言い切れないわ。今は緊急事態だから、普段のように調べる余裕もないの。
음.
蘇りの記録が壊されたか、誰かが書き換えた可能性もある。参加者をしちにんに書き換えるだけなら簡単だもの。
죄인이 애태, 애, 애당초 없을 수도 있잖아. 그래, 이럴 수도 있다고. 다 죄인이 없을 수도 있어.
そこまでは断言できないわね。私の担当じゃないから、詳しいこ とは知らないのよ。
음, 로리가 죄인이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난 로리 별로 안 좋아하니까. <laughs>
でも、罪 人や更生でき な かった人間よ。
쟤는 결국 갱생시킬 수 없는 인간이다.
お仕置き をすれば不審な点 が見つかるかもしれないわ。
체벌을 하면 수상한 점이 드러날지도 몰라. 체벌을 하면 수상한 점이 드러날지도 모른다고? 그 방법으로 탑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安心しなさい。今回のような緊急事態に備えて、地 獄には塔に。
탑으로 이어지는 비밀 통로가 있다. 오, 갈 수는 있나 보구만.
嘘をついてどうするのよ。できるだけ細かく説明した。
여기는?
迷いの地獄。
방황지옥. 소생에 실패한 반쟁이 떨어지는 곳.
読 み指導教官のあなたには縁がない場所だったけど、運が悪かったと思って諦めなさい。
나 말고 이 아이들의 살아야 될 거야. 이, 이 주인공 새끼도 이거 이 미친 새끼. 화난형 이 미친 새끼. <laughs> 야, 니 집에 가야 돼, 임마.
その指導教官に代わって謝る わ。
착한 척은 이 새끼가.
ごめんなさい。でも、まだ戻れる方法はあるのよ。
사방에 나비가 보인다.
犯罪人。
반죄인의 말로라고?
地獄で死 に至ると、あ の 蝶へと変じて、長い現世に戻ろうと空を 舞い、自 分が犯し た罪を夢で繰り返 し見る。
죽으면 저런 나비로 변해서 오랜 기간 동안 방황하게 된다. 아, 현세로 돌아가고자 허공을 떠돌며 자기가 저지른 죄를 꿈에서 되새기는 존재.
その度に記憶を含んだ涙を流し、次第 にどう してそれを間違 っても触 らないように、相手の苦しみや悲しみが伝わって、正気を保てなくなるわよ。
아, 저러다가 라비가 돼서 이제 완전히 소멸한다고? 완전 가루 되는 거네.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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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로라도 절대 만지지 마라. 나비의 괴로움과 원통함이 흘러들어와서 정신이 망가지기 십상이니까. 나비를 만지지 말라. 조심해야 할 점은?
地獄にはあの手この手で揺さぶりをかける 人がいるわ。
마음을 흔드는 자들이 있다.
元犯罪人 もいれば罪人も。
반쟁이였던 자들도 죄인도 분명 희망을 지닌 인간을 질타하고 있다.
きっと 希望に満ちた に。でも、 これで死神には近づかない で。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두도록. 사신에게는 접근하지 마라. 음, 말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건가.
あれは一種の執行人でね。人間の命 を強制 的に刈り取 る力が、地獄に落ちても適応する罪人もいるし、そこの人数を増やしすぎるわけにもいかない。
인간의 목숨을 강제로 빼앗는 힘이 있다. 아, 그냥 막 죽여버리는구만. 처벌의 일환이란 말이군.
誰の案かは知らないけどね。以前の蘇りから存在してて、誰が作っ、間違っても戦おうとしないでね。
누가 만든 존재인지는 모른다.
下手をすると、あなた。
지옥으로 끌려가 버린다. 더 이상 궁금한 점은 없다.
そろそろ限界ね。今、ここから逃げる方法を考えるわ。
잘 보듬어 달래.
その時はあなたの素顔を見せてね。きっと男 の子として成 長してるはずだから。
그땐 직접 얼굴 보자고. 아씨. 저, 저, 저 여자도 그냥 빨리 봐가지고 볼기짝을 그냥 <laughs> 때려버려. 아직 상황을 비관하게 이른다.
みんなと一緒に行かないといけないの？
여긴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だって罪人がいるかもしれないのに。
다 죄인이 아닐지도 모르니까.
同感ね。ここにいる誰かに騙されて蝶にされたらたまらないわ。
だからって単独行動は危険すぎます。今は水木も事あるごとに罪人を持ち出さない。
음. 다들 불안해하잖아.
こう、水木ちゃんは悪くない。あ、今から ここにえ
에스오에스라고 떠나볼까?
私たちは塔のに、まったく本当に集団行動が正しいのかしら。
음.
では、私が説明しましょう。単独行動の最中は クリミナル。
크리미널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서.
まさか、ここには何もいないとでも？
아.
そして、塔への道は先生しか知りません。私たちの選択肢は一つしか残さ れてい ないんで すよ。
탑으로 가는 길은 나밖에 모른다고? 아니야, 나도 몰라.
このメ ンバーで地獄を抜ける。
<laughs> 나도 찾아봐야 돼.
それよりも優れた方法があるのなら、
それは
하... 혼란스럽겠지만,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서로 믿는 편이 나을 것 같다.
わかったわ。でもあ